Selamat siang. <laughs> 여기 안에 있는 셔틀버스 탔습니다. 이 카드 사야 돼요. 35,000원짜리. 지훈아, 카드 좀 줘봐봐. 네. 네, 요 카드 사야 됩니다. 요 카드. 요 카드 사야 요거 탈 수 있어요. 네. 지금 다른 분들은 이게 카드가 없다 그래가지고 못하고 그냥 내렸습니다. 겨우 길을 저희가 였습니다. 아, 다행이지요. 응. 자, 갑니다. 야, 이게 저쪽에 앉았어야 되는데. 아, 진짜. 이게 바깥에 밖에 못 찍네요, 제가. 예. 저쪽에서 들어왔습니다, 저희가. 예. 저희가 앞에가 그 무슬림 사원인데, 예, 지훈이 저희 아들이 가고 싶어 했습니다. 계속해서 사람들이 들어오고 있어요. 예, 이미야 풀로 쳤는데. 모나스 광장 저는 주변을 이렇게 촬영하게 되네요. 아, 햇볕이 좀 구름 사이로 들어가서 좀 살만합니다. 야, 여기는 정말 여성들이 너무 안 됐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. 이렇게 더운 날씨에 저렇게 긴 치마와 긴팔과 양말까지 다 신어야 되고. 예. 근데 머리에 쓰는 거는, 예, 뜨거우니까 제가 이해는 하겠지만 굉장히 더울 것 같습니다. 정말 안 됐어요. 예, 첫 번째 이렇게 타게 돼서 정말 다행이에요. 지난번에 우리 앤디랑 우리 호주댁이랑 큰아이랑 온 가족이 다 왔을 때 여기 밖에서만 보고 갔거든요. 그때도 이렇게 사람이 되게 많았습니다. 예. 저 까만 걸 입은 분 얼마나 더울까. 전 까만 바지 사이로 햇볕이 들어와서, 예, 너무너무 힘들었는데. 자, 이렇게 해서 모나스 안에 있는 이 셔틀버스 35,000원짜리 카드만 사면 무료로 탈 수 있는 거. 예. 제가 이렇게 촬영을 했습니다. 이것도 한번 경험해 보시는 것도 아주 재미있으실 거예요. 다음에 꼭 오셔서 한번 경험해 보십시오. 아, 우리 여기로 들어왔구나. 아유.